나 맛집 가려고 대전에.
와, 이거 혹시 그거예요? 생방송이에요? 어머, 생방송이래.
네.
옆에.
네?
안녕하세요. 엄마, 나 테레비 나왔어.
엄마, 나 테레비 나왔어. 저희 시청자예요.
저 불량 욕심 있어요.
어디로 가야 돼?
이쪽이요.
이쪽이야.
돈배초밥이 왔어요. 왔는데 사람 되게 많네요, 여기.
네, 여기도 거의 줄 서서 먹는 맛집이에요.
여기 맛있다고 소문난 집이라고 해서.
그렇게 많이 뜨거우니 조심하세요.
네.
아까워. 아우, 녹는다.
저희 초밥 안에 와사비가 따로 안 들어가 있고요.
네.
도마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.
이 와사비를
이거 뭐야, 돈가스?
네, 수제돈가스.
수제동가
우동 몇 개 시켰어요?
우동 3개. 두 개만 시킬까?
나 사실 저 다이어트 중이라서 사실 너무 많이 시키지 않나 우리?
너무 맛있겠다. 그럼 별로.
우동 한번 잡숴봐요.
맛있게 드세요.
난 초밥으로 일단. 근데, 1,000원짜리 초밥 너무 맛있다, 그죠?
우동이
하지만 이 초밥을 시켜야지만 1,000원이라고 명심하세요, 여러분. 혼자 오시면 10,000원이면 진짜 네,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어요.
15,000원이면 먹겠다. 돈가스하고 초밥하고 하면 15,000원.
네.
맛있네요. 저거 다 먹었잖아.
직원들이 진짜 친절하다, 여기. 이건 마지막 남은 초밥인데, 이게 뭔 주먹밥 초밥인가?
누드김밥.
이렇게 보면은, 이렇게 게맛살이 여기 속에 있고요.
누드김밥 아니에요?
소스가 하나 있어요.
저는 초밥이라고 안 하고 말이라고 알고.
아,
롤, 롤, 롤.
네. 맛있겠다.
안영미 그렇게 닮았나요? 네, 여러분. <laughs> 지금 안영미에서 빵 터지셨어요. 자, 여러분, 드디어 올 곳이 왔어요. 저희 지금 카드 뽑기 하거든요.
자, 순서 정하기 있어요. 참고로 여기서부터 1번이요. 1번, 2번, 3번의 카드가 짜라락 놓이는데, 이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, 직원이.
저만 아니게 해주세요. 2번만 피하면 돼요.
자, 1번, 2번, 3번이에요.
2번은 많이, 많이 뽑더라고요, 사람들이.
안 내면 진 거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
아! 저 1번이요.
가위바위보, 보. 난 2번 할게요.
제발 2번이 걸릴 것 같은데.
저는 제가 사고 싶은 마음에 저 2번 하신 거 아시죠? 예, 이거는 복불복이에요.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.
아,
네. 그냥 아무거나 막 골라. 눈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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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빛.
제가 그럼 좋아하는 카드 고르겠습니다.
조용히,
이걸로 결제해드릴까요?
안영미 씨 여기 있어요, 카드.
배불러.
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, 그쵸?
네, 너무 맛있었어요. 여러분 한번 또 놀러 오세요.